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외장하드입니다. 총 18개의 외장하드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53,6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749,000원입니다. 외장하드의 평균 가격은 157,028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8,434개입니다. 외장하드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물론 디자인 보고 사기보단 외장하드는 자주 쓰고 내놓고 사용하는 게 아니다 보니 용량 대비 가성비 짱짱인 게 좋긴 하다만 나같이 사진이나 종종 문서 저장하는 거 외에 외부로 데이터 이동을 많이 해야 해서 외관의 강도가 중요하다면 약간 주의해야 할 수입니다. 4위 상품입니다. 배송이 빠르고 디자인이 깔끔하고 인식도 빨라서 너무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3위 상품입니다. 인턴 활동 중에 자료 받느라 대용량이 필요했는데 씨게이트다 보니 다른 컴이 인식하는 속도도 빠르고 무엇보다 3.0 포트 지원이 돼서 확실히 전송 속도가 빠릅니다. 2위 상품입니다. 1위 상품입니다. 하드커버 제품 손상 우려 없이 휴대하기 용이 개인적으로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감사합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